여러분, 아까 멤버들 라이브 다 봤어요? 응. 진짜? 다 봤어? 와, 대박이다. 이거 제일 길 라이브 트리플에스 진짜 길 라이브 오늘. 나 얼굴 봤어요? 저 얼굴 봤어요? 저 얼굴 봤어요? 아, 화장 안 해. 다른 멤버 무슨 얘기예요? <laughs> 얘기했어요? 스포일? 진짜? 근데 나만이 했어, 스포일. 스포 응원봉? 와. 맞아. 다른 멤버 약간 우리 문팀 뮤비 봤어요. 사실 나도 봤어. <laughs> 약간 얘기했는데 근데 제니스랑 비슷해 조금 신 비슷해 약간 느낌 있어. 이건 누구라고 했는 있어요? 맞아, 내일 쇼케이스 누구 와요? 아, 근데 저는 채연 언니 라이브 봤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재미있어요. 채연 언니 라이브. <laughs> 누, <laughs> 내일 꽃 봐요. 보고 싶어 웨이브. 나는 드니스 뮤뮤도 봤어. 근데 선팀 넵튠이랑 아직 안 봤어. 근데 너무 궁금해. 아, 너무 궁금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I don't like chep our CEO of Tech. I don't have, but I like it. I don't have. Sorry. Sorry. I like it, but I don't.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sorry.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No, no. <laughs> 진짜? 음. 다른 얘기 해 하자. 우리 5분 남았어. 5분 남았어. 우리 Q&A, Q&A, 지금 Q&A. 여러분, question. 맞아. 시간 너무 빠르다. Q&A 시간. 내 의상 스포일. 학생 느낌. 응. 네, 저 해외, 머리 좀 궁금해요. 풀어 아니면 묶어? 멘트. 어, 사실 준비했어요, 멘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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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제 한테 너무 뭐 살해서 같은데. 아, 어머나. 아, 맞네. 그 어제 한테 너무 재밌어요. 약간 어 우리 내일 얘기하자. H.O.T 선배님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어? 우리 내일 얘기하자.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 둘이 같이 보고 약간 아. 문, 안무, 어려워. 분, 보이트, 안무? 맞아. 우리 문팀 보이트 많이 있어요. 아, 조금 스포일할까? 약간 보이트는 네, 카이드 언니 파트 진짜 멋, 멋있어요. So cool. 어? 다들 알아요? 맞아. 약간 노래 카이드 언니 완전 좋아. 파트. 진짜? 1분만 많았어. 어떡해. 너무 빠르다. 다음 서하 라이브. 우리 캡처 타임 할까? 아, 우리 음, 인사할 때, 아니, 사진 할 때 이거 뭐네요. 썬팀 이거 썬, 문 이겨요. 근데 전화 아닙니다. 전화 아닙니다. 문입니다. 약간 이거 좀 아닌데 조금 Yes. 문입니다. 썸틱통 있어. 캡처 타임 할까?
네, 문팀 화이팅! 문팀 까메오 많이 사랑해주세요. 뮤비 진짜 잘 나왔어요. 멤버들 다 예뻐요. 진짜 다 예뻐요. 사랑해. I love you. พูดไทยสักหน่อยดีกว่า คนไทย โอ้โห พรุ่งนี้รอดูด้วยนะ จริงๆ คือแบบ หนูจะสปอยภาษาไทยนะ คือมันมีน้ำ คือมันมีน้ำค่ะทุกคน มันมีน้ำ มันมีน้ำ 나는 미미 스포했어. 물 있어. 물. 물 조금 있어. 이제 잘게. Good night. ฝันดีนะ 잘 자요. 바이바이.